기술의 발전으로 나날이 편리해지는 금융 서비스. 그러나 그 이점을 악용해 지능화되고 있는 보이스피싱. 보이스피싱은 개인과 가족을 파괴하고 나아가 금융, 통신 인프라에 대한 신뢰까지 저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 지급결제의 중심, 금융결제원에서는 보이스피싱 피해를 줄이기 위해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을까요? 먼저 금융결제원은 계좌 금융정보를 통합 관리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Account Info에서 내가 보유한 모든 금융권 계좌를 조회하여 안 쓰는 계좌는 없는지, 명의를 도용해 만든 계좌는 없는지 조회하고 미사용 계좌를 일괄 해지하거나 지급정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금융거래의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 다양한 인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클라우드 기반의 안전하고 편리한 금융인증서, 고액의 금융거래 시 무작위 패스워드를 생성하는 OTP 공동 시스템, 금융회사 등에 등록한 생체 정보를 분산해 안전하게 관리하는 바이오 정보 분산 관리, 금융회사가 고객으로부터 제출받은 신분증 정보를 발급기관의 등록 정보와 실시간 비교할 수 있도록 진위 확인 정보를 중계하는 신분증 진위 확인 중계 시스템까지. 뿐만 아니라 금융결제원 내부적으로도 보이스피싱과 같은 이상 금융거래 모니터링을 강화하기 위해 다양한 시스템을 활용하고 있는데요. 먼저 금융의심거래정보 분석 공유 서비스인 FAS는 빅데이터 및 AI 기술을 기반으로 누적된 거래 데이터에서 의심계좌 정보를 찾아낸 뒤 은행이 모니터링 및 이상거래 탐지 시 활용할 수 있도록 제공하며 금융결제원에서도 이상거래 탐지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상거래 탐지 시스템인 FDS는 FAS에서 도출한 정보와 거래 패턴, 블랙리스트 등을 바탕으로 이상금융거래를 탐지하고 거래를 중단시켜 고객의 금융자산 보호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보이스피싱 피해를 당했을 때 어떤 서비스를 어떻게 이용해야 할까요? 먼저 내 계좌 한눈에 서비스로 본인 명의의 계좌를 일괄 조회하고 새롭게 개설된 계좌는 없는지, 새롭게 등록된 오픈뱅킹 내역은 없는지 확인하고 해지합니다. 또한 내 계좌 지급정지 서비스로 출금을 멈춥니다.
금융인증서나 공동인증서를 보유하고 있다면 금융인증센터 홈페이지에 접속해 인증서를 폐지하고 인증수단을 무효화합니다. 금융결제원 서비스 외에도 경찰청, 금융감독원, 거래금융회사의 고객센터에 피해 사실을 즉시 신고하기, 금융소비자정보 포털 파인에서 개인정보 노출 사실 등록하기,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 엠세이퍼에서 본인 모르게 개통된 대포폰을 조회하고 추가 개통 차단하기 등을 꼭 기억해주세요. 모두가 안심하고 편리한 금융 서비스를 누릴 수 있도록 금융결제원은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